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투룸이고요. 대구 수성구 두산동 들안길 인근에 있는 투룸입니다. 500에 50으로 나와 있는 깨끗한 투룸. 현관에 들어서면 오른쪽에 신발장, 그리고 바로 이렇게 주방 겸 거실이 이어져 있는 공간입니다. 바닥 및 벽지 굉장히 깨끗한 걸 보실 수 있고요. 냉장고와 이쪽에 가면은 세탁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안쪽으로 넓어서 빨래를 널거나 위에도 빨래거리가 있고요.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작은 복도에 이렇게 싱크대, 가스레인지 위치해 있고요. 이쪽으로 돌면 안쪽 방이 나옵니다. 방에 이쪽에 이제 앞쪽에 건물이 있긴 하지만 햇살이 어느 정도 잘 들어오는 편이고요. 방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에어컨과 수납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입니다. 네, 대구 수성구 두산동의 투룸이었고요. 500에 50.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